좋아, 영원한 게임 친구 조이트론입니다. 오늘은 원신이 안드로이드도 이제 패드를 지원을 해서 MX플렉스5로 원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MX플렉스5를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주고요. 연결해주고 바로 원신을 켜보겠습니다. 원신을 한번 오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은 안에 들어가서 해줘야 되거든요. 좌상단에 설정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래서 장치 제어기를 컨트롤러로 바꿔주면 바로 이제 컨트롤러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한번 컨트롤러로 즐기면 어떤 느낌일지. 밑에 몹이 있네요. 몹을 한번 잡아볼게요. 얼음이니까 이게 물이었어. 그리고 불로 바꿔서 쏴볼게요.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모바일 게임인데 패드로 이렇게 하니까
어이?
맞아서 죽을 뻔했어. 누르면 이렇게 180도가 들어가기도 하고, 다만 컨트롤러 모드일 때는 이렇게 터치가 안 돼요. 사실 너무 오랜만에 해서 <laughs> 지금 임무를 뭘 해야 될지 다 까먹었는데, 이게 가장 가까우니까 한번 임무 한번 깨러 가볼게요. 자, 가자. 아, 근데 7km야? 너무 먼데? 뭐야, 아이템? Farming, farming, farming. 아, 파밍. 응, 나 레벨 44인데? 제가 옛날에 게임 많이 했나봐요. 에이씨. 왠지 가다가 죽을 것 같은 느낌?
뭔가 아이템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보물상자 못 참지. 미믹은 아니겠지? 뭐야? 야! 야! 각청으로 해야겠다. 오야.
셋!
내가 원거리 캐릭이 없었나?
달리기 시합하자!
아니, 어떻게 때리는 거야, 얘?
모두들 힘내세요.
킬러였구나.
으아!
치사하게 내려와. 그렇군. 죽어, 그럼 죽어. 야, 피해, 피해. 받아라.
<laughs> 자, 오이, 자, 자, 짜잔! 셋!
지금이니!
눈 깜빡이지 말라고. 어이?
죽였다.
야무지게 먹어야 해.
보물상자 파밍.
<laughs> 운이 정말 좋은 날이네요.
100원. 뭔가 많이 얻었다. 일단 앞에 또 보물이 있네요. 이번에는 좀 더 빠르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감 잡았어.
자,
물이야? 물이면 번개지. 어?
젠장. 아? 야! 눈 깜빡이지 말라고. 하!
33? 나 7밖에 안 되는데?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어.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이렇게 MX 플렉스 5로 하니까 확실히 재밌네요. 그리고 키 매핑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버튼 변경을 가서 공격을 A로 바꾸고, A, 점프를 B로 바꿨어요. 조준 모드, 슈커 팔레트 호출, 조준? 아, 오프포인트까지 하나 했습니다. 아, 움직임 보이세요? 움직임? 아!
우연히 맞은 것뿐이야.
아, 적응이 안 됐어. 세 보이는데? 이 아저씨 너무 세 보이는데? 우와!
괜찮아요.
오, 씨.
가벼운 부상일 뿐이에요.
가볍다고 이게? 오씨. 와! 잘못 눌렀다. 습기가 찬 상태에서 이렇게.
눈 깜빡이지 말라고. 우연히 맞은 것뿐이야.
봐봐라. 아, 또 힐해줘야 되는데.
기운 차리세요.
아니, 범위가 저기였잖아.
나와라, 검의 그림자. 가자. 아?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그래, 다 잡았다. 오케이, 잡았다. 진귀한 보물상자.
꽤 괜찮은 보물이네.
오, 뭔가 엄청 나왔어. 오, 경험치책인가? 네, 이렇게 MX플렉스5로 연결해서 게임을 하니까 콘솔 게임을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요거 하나만 있어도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블랙만 있진 않겠죠? 화이트 모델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이트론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하시면 요 전용 파우치도 같이 드리고 있어요. 취향에 따라서 검은색과 이렇게 흰색으로 재밌는 게임 생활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연결해서 쓰면 살짝 무겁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핸드폰을 거치해 두고 패드를 움직여서 플레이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원신은 MX플렉스5와 함께 더 재밌는 게임 생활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며 그럼 초바!